백삼십사 면 정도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만남의 은총의 말씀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아, 잠시 영상을 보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루랭 씨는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서울 거리에 버려졌는데요. 육 개월 뒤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프랑스 가족에게 입양이 됐습니다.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한 양어머니는 플루랭 씨가 차별받지 않을까 늘 걱정하며 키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늘 공부를 열심히 해야 성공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플루랭 씨는 양 부모님의 뜻대로 열심히 공부했고 남들보다 이 년이나 빠른 열여섯 살 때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파리 정치대학과 국립행정학교 등 최고 명문을 나왔습니다.
네, 올랑드 대통령과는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된 건가요?
예, 플루랭 씨는 감사원에서 근무한 지난 이천이 년 사회당 대선 캠프에서 연설문 작성에 참여하면서 정치에 발을 들여놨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대선 때는 사회당에서 디지털 경제 전문가로 활동했고요. 여성 정치인 모임인 이십일 세기 클럽의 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문화, 방송, 또 디지털 경제 전문가로 활약하면서 올랑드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일해왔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입양인이 그렇듯이 플루랭 씨도 입양에 대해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자신이 버려진 아이라는 생각을 하면 힘든 게 사실이지만 그 때문에 입양이라는 행운을 얻었다는 점은 또 행복이라고 생각한다는 건데요. 자신의 입양처럼 중요한 일이 우연히 일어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은 성공이나 권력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 프랑스 내 평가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프랑스 언론들은 플루랭 씨를 주목할 만한 인물로 뽑고 있습니다. 르피가로지는 플루랭을 비롯해 대선 캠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일곱 명의 예비 정치인을 소개하면서 플루랭을 이 중 가장 날카로운 인물이라고 지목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은 플루랭은 초대받지 않은 회의에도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참석하는 배짱 있는 여성이라고도 소개했습니다. 앞서 올랑드 당선자는 선거운동 당시에 펠르랭을 우리 캠프의 살림꾼이라고 치켜세웠을 정도로 올랑드 대통령의 두터운 신임을 얻고 있습니다. 플루랭 장관은 한국의 최고속 통신망과 디지털 경제 시스템, 또 기술 혁신 등에 대한 재정 지원 시스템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새로
자, 우리 옆에 사람들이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세요. 네. 푸르랭 씨, 여성으로서 미모가 뛰어난 것 같습니까? 정말 대단한 여성입니다. 약간 나이 삼십팔 세입니다. 우리 한국 이름이 김종숙입니다. 그는 프랑스에 우리 한국 사람들 가운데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으로서, 여성으로서 최고의 영향력 있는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 한국에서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도 더 어려운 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굉장히 아주 배짱 있고 사람의 눈치 보지 아니하고 날카로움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 그는 태어난 지 삼 일이 되었을 때 죽음이라는 위기를 겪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극복합니다. 프랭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는 뭡니까? 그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인생의 중요한 기로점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아주 나쁜 부모를 만났습니다. 무책임하고 무자비한 부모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난 지 삼 일 만에 길거리에 버려졌습니다. 만약 누가 그의 생명을 거두지 아니하였다면 그의 인생은 쓰레기처럼 취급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를 건졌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인 아주 훌륭한 양부모에게 입양되어, 입양되어서 반듯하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주어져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번에 프랑스 대통령 선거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리고 여성 장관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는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제가 옛날에 물었던 질문인데요. 우리 중고등학생들 한번 대답해 볼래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 과가 있죠. and입니다. And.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And, together 해야 됩니다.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서 더불어 살아갈 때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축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날개를 다는 것과 같을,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런 사람을 만났습니까?
아니면 정말 나쁜 만남, 불행한 만남이 되어서 내 인생이 이렇게 슬프고 고통스러운 것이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살아가면서 사람과의 만남 가운데서 제일 중요한 만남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사람을 선택하는데도 배우자를 잘 선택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배우자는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깝게 지냅니다. 같은 이불을 덮고 삽니다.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함께합니다. 부모와는 많으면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동안 삽니다. 그러나 부부는 오십 년 내지 육십 년을 함께 살아갑니다. 얼마나 중요한 만남입니까? 그래서 내 인생의 행복과 성공, 그리고 신앙생활과 영생에 나의 배우자가 거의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에 이런 영화가 있었죠. 얼마 전에 놈, 놈, 놈. 무슨 놈? 좋은 놈. 두 번째는 나쁜 놈. 세 번째는 이상한 놈. 다윗은 이러한 사람을 다 만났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그는 기이한 만남, 이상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유목민 이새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평범한 것 같았지만 그의 선조 가운데서는 사 대 선조 가운데 외국인 여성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여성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아주 야만적인 미개한 민족의 여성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라합인데 그의 직분은 기생입니다. 지금 성경 다시 번역에서도 그를 기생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기생, 유흥업소에서 일하는 그러한 여성입니다. 근데 이 기생이 이스라엘 남자와 만나서 결혼하게 됩니다. 아들을 낳았는데 그의 이름이 보아스입니다. 이 보아스는 나이가 꽤 많아졌는데도 노총각이 되었는데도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혈통을, 가문을 중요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부모가 그에게 딸을 주지 않았습니다. 또 처녀도 그에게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홀로 지내다가 결혼하게 됐는데 또 누구를 만났습니까? 룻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늘 싸웠던 저 모압이라는 나라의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일찍 죽은 과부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도 남편을 잃어버린 과부였습니다. 과부 어머니를 모신 청상과부 룻이었습니다.
그래서 그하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문은 아주 이상하고 복잡합니다. 혈통이 얽혔습니다. 우리나라로 예를 들어서 말한다면 저 베트남이라는 어, 그 사 대째 할머니가 있고 저 삼 대째 할머니는 저 캄보디아의 할머니. 그래서 혈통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혈통과 가문과 또 율법과 도덕을 중요시하는 이스라엘에게서 이 사람들은 얼굴을 들고 다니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어깨를 펴고 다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을 것입니다. 혼혈하다. 요즘 말로 말하자면 그는 사람들 사이에 왕따를 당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영향력 있는 삶을 결코 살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을 치다가 양과 함께 일생을 마치고 끝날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불행한 만남을 갖게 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는 아주 불행한 만남을 갖습니다. 아, 다윗이 지금 중고등학생들 여러분들처럼 청소년이었을 때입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했습니다. 천천지 원수인 블레셋이었습니다. 그의 형들 세 명도 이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이 세 명의 자녀들의 안부가 걱정이 되어서 다윗에게 신부를 보냈습니다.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벌 떨고 있습니다. 적군들 가운데 몬스터, 아주 괴물, 자이언트 골리앗이 떡 버티고 섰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모욕하고 경멸하는 말을 합니다. 어린 다윗이었지만 그런 의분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찾아가서 내가 저와 싸우겠다라고 승낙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는 감히 이스라엘의 대왕 사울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과의 만남은 불행한 만남이었습니다. 악연이었습니다. 그런 왕의 승낙을 받아서 골리앗과 맞섰고 그가 양을 치면서 기른 능숙한 솜씨로 골리앗을 물레돌 한 방에 쓰러뜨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당연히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 수많은 여성들이 환호하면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입니다. 다윗 만세! 일약 다윗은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사울의 마음은 편찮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시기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에게는 악령이 들어와서 이제 그는 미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을 초청해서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했는데 그런 날렵한 솜씨로 그 창끝을 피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죽이려고 하기 때, 다윗을 자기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사울을 피하여서 산속으로, 굴속으로, 저 광야 사막으로 도망을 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었겠습니까? 그럼 나중에 외국에까지 도망치게 되는 이 비참하고도 고통스럽고 불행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윗은 여러 차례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다른 한편 그는 왕에게, 왕이 약속한 대로 골리앗을 물러 어, 골리앗을 물리치면 내 딸을 주겠다. 왕이 약속하였기 때, 하였기에 그는 공주 미갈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미갈은 아주 대가 세고 신앙적으로 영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어서 저 블레셋에서 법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빼앗겼던 법궤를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성전 성막에 이제 안치하려고 했을 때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그는 춤을 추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춤을 추면서 찬양할 때 그의 치맛자락이 펄럭거렸습니다. 그것을 보고 자기 아내 미갈은 다윗을 경멸하고 다윗을 모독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비난하게 됩니다. 그러한 미갈에게 하나님께서 한동안 아이를 허락하지 않아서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 부부 사이는 불행했습니다. 어쩌면 이 다윗이 미갈과 원치 아니하는, 준비되지 아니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불행하게 되었고, 나중에 그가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데 이 미갈이라는 여성과 아내와 행복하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늘 불만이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유혹에 넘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신앙이 없는 사람과 만나는 것은, 신앙이 없는 배우자와 만나라는 것은 불행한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 그는 축복의 만남을 갖습니다. 만약 이 축복의 만남을 갖지 못하였더라면 다윗은 불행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축복의 만남이 누구와의 만남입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의 가정은 아주 특이하였지만 다윗은 일찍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조상들로부터 하나님을 잘 알고 배웠습니다.
그의 사대째 할머니는 가나안 여성 기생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한 기생이 아닙니다. 당시 세계 정세를 꿰뚫고 있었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을 하게 되고 이집트의 사람들이 홍해에서 다 쓰러져 떠내려 죽게 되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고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 아, 아, 그래서 정탐꾼을 여호수아가 파, 아, 파견했을 때에 그 정탐꾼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당신의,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 여호와, 그분이 역사를 주장하시는 참된 하나님인 줄 내가 믿습니다. 당신들이 이 땅을 차지할 때 나를 구원해 주소서. 이렇게 믿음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혈통과 가문을 중요시하는 가운데서 그의 남편은 여러 비난에도 불구하고 그런 믿음 있는 여성과 결혼하게 됩니다. 다윗의 증조할아버지 보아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 외국 청상 과부 여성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늙은 과부였던 어머니, 시어머니를 따라서 가겠다고 말합니다. 얘야, 젊은 나이에 너희 고향의 고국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렴. 그러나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참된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님이 가는 곳에 나는 항상 따라가겠습니다. 어머님이 연로하셔서 죽는 그곳에 나도 죽어서 그 땅에 뼈를 묻겠습니다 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어머니를 잘 봉양하는 이런 훌륭한 여성이었습니다. 보아스는 그 여성이 흙 속에 있는 진주처럼 귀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고 자녀가 또 자녀를 낳고 또 자녀를 낳았는데 그게 바로 다윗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로부터, 믿음의 조상으로부터 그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가 비록 목동이었지만 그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악기를 타면서 찬양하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진실로 선함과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나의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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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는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았습니다. 자기의 양들을 정말 생명처럼, 자기의 생명처럼 돌봤습니다. 양들이 사자와 곰에게 물려갔을 때 그는 목숨 걸고 달려가서 그 사자와 곰과 싸웠습니다. 그의 아가리를 찢고 양들을 구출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정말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목숨 걸고 행하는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악령든 사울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라고 합니다. 오늘 읽을 말씀 사무엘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다윗, 혈통, 가문, 지위, 용모, 위치 형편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칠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주의하시며 젖양을 지키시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정말 하나님 의지하여서 양 하나에도 목숨 걸고 돌보고 지키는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 마음에 맞아서 내가 이 다윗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긴다면 그가 목숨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며 지킬 것이다 신임하면서 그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는 양의 종노릇하는 데서 이제 이스라엘의 주군이 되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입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 가문이 변변치 않습니까? 부모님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머리가 뛰어나지 않습니까? 직업이 평범합니까? 도와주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까? 체력과 용모가 뛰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펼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가문이 변변치 않았습니다. 양을 보살피며 사는 양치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여덟 명의 형제들 가운데서도 막내에 불과했습니다. 사울왕에 의해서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은 역전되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훌륭한 왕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도 별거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윗이 나쁜 만남을 갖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라를 강하게 하고 왕권을 굳건하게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게으르고 교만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게으르고 교만한 가운데서 어느 날 저 먼 곳에서 한 여성이 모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정욕이 끓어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를 데려오게 해서 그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아주 나쁜 만남입니다.
다윗이 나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의 생애에 가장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가장 잘못된 오점을 남겨서 그의 명예가 실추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합니까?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 안에서만이 행복이 있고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은 세 가지를 잘 선택해야 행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직업과 배우자와 종교입니다. 참된 종교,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입니다. 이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배우자를 잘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배우자와 더불어서 이 땅에 정말 비전 있는 직업을, 직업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적인 거룩한 삶과, 그리고 배우자와의 관계 속에서 성결한, 순결한 그런 거룩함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따라서 성의 순결은 생명처럼 지켜져야 되는 매우 고결한 것입니다. 자신을 성결하게 지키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삭처럼 훌륭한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배우자를 만나는 기도에 대해서 이 세 가지를 언제나 강조하여 가르칩니다. 첫 번째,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내가 먼저 좋은 남편, 좋은 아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나는 나는 좋은 남편감, 좋은 아내감이 되지 아니하면서 하나님 좋은 신랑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남, 아내 만나게 해주세요. 그것은 너무도 이기적이고 계획, 계산적입니다. 내가 내가 훌륭한 그리고 실력 있는 그러한 남편감이 되고 아내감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좋은 배우자를 자연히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외모나 감정에 이끌려서 유혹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이성들 만납니다. 사춘기 때부터, 아니 유치원 때부터 이성을 만납니다. 그때 외모나 감정 이것에 유혹을 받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유혹을 받지 아니하고 정말 바르게 배우자를 볼 수 있는 지혜와 통찰력을 가져야 합니다. 이 점에 있어서 야곱은 실패했습니다. 그는 라헬이라는 사람이 아주 곱고 아름답기 때문에 외모를 보면서 그에게 빠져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 그 결혼 생활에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 점에서 가장 아름다운 본은 이삭입니다. 그런 나이 사십이 되었을 때 자기의 결혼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맡겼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종 엘리에셀에게 맡겼습니다. 이 엘리에셀은 바로 이삭의 신부를 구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딜 때마다 기도합니다. 그래서 만난 사람이 아주 아주 훌륭한 리브가였습니다. 이제 리브가를 만나서 데리고 왔을 때 이삭이 뭐하고 있었느냐? 들에 나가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훌륭한 인물들 가운데서 부부 사이에 성결을 끝까지 지켜나간 사람은 이삭입니다. 그 이삭은 정말로 리브가와 더불어서 가장 장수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일이면 부부의 날입니다. 둘이 하나 된다. 정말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존경함으로써 행복한 가정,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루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정말 이삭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좋은 배필을 만나서 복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바라고 성공적인 삶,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러한 가정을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